아이고, 살살 다 닦아줄게. 아이고, 목 밑에도 닦고 겨드랑이 닦았지?
언제 이렇게 늘었어? 어구, 잘하네. 어, 손으로 막 얘기도 할 수 있어. 어구, 우리 하진이 엄청 잘하네. 어, 그랬어. <laughs> 여유가 넘치네, 우리 하진이. 어휴, 언제부터 이렇게 할 수 있었어? 그치? 어, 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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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, 아유, 아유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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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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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? 오! 에, 아이, 이뻐라, 우리 애기, 아이, 이뻐라. 아이고, 기분 좋아요? 음. 어우, 와와와와. 다 했어? 오늘 잘 놀았어? 어? 오늘 뭐하고 놀았는데? 어? <laughs> 밥 맛있게 먹었어? 지금 기분도 좋아? 어? 엄마가 책 읽어줬지. 재밌었어? 어? 무슨 내용인지 아빠한테 말해주면 안 돼? 어? 나중에 알려줄 거야? 아이고, 아빠도 궁금한데. 어? 우리 하진이가 아빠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. 어? 재밌었어? 어? 재밌었어? 어? 무슨 내용이었어? 어? 아이고. 응, 응, 응. 아빠도 하진이 사랑해. 응? 하진이도 사랑해? 응? 엄마 아빠 사랑해? 응? 아유, 눈이 이뻐라. 응? <laughs>
어.
자, 하진이 다 컸네 아주. 그치? 응? 하진이.